선생님!
네?
선생님도 부캐 있으세요?
부캐요? 음, 제 부캐는 통번역사죠?
네, 그건 선생님 본캐 아니세요? 통번역 대학원 나오셨잖아요.
아니에요. 제 본캐는 경희사이버대학교 겸임교수죠. 하지만 제가 원할 때 언제 어디서든 통번역사로 활동할 수 있어요. 수입도 짭짤하죠. 통번역대학원에 가지 않고도 부캐로 통번역사로 활동하고 싶으시다면 영어 공부는 좀 하셔야겠죠. 지금 엥고의 통번역 멘토링 코스를 들어보세요. 제가 십 년 동안 수백 명의 통번역 준비생들을 지도한 경험을 살려서 영어 공부법부터 통번역 일자리를 찾는 법까지 모든 걸 다 알려드려요. 이만한 부업이 없다니까요.